아, 예, 안녕하세요. 다운입니다. 뭐, 영상에 이런 거 올리는 거 처음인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이제 제가 어떻게 처음에는 취직 준비한다고 뭐 워썬더 잠깐 접는다, 뭐 방송도 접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뭐 어쩌다 보니까 금방 빠른 시일 내에 인턴도 취직을 했고, 뭐 정직원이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인턴으로 취업을 하고, 이제 인턴 끝나면은 뭐 취업 준비를 조금 하면은 뭐 거의 취업을 금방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, 물론 뭐 당연히 다 하는 토익이고 뭐 다 해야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뭐 자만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조금 키워놓은 유튜브를 버리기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유튜브를 조금 다시 시작해보긴 할 텐데, 이제 일주일에 한 방송은 공휴일에, 뭐 평일에도 오늘처럼 틀 수도 있겠지만 이제 한 일주일에 한 세 번, 두 번 정도 틀고 영상도 일주일에 한두 개 어, 올릴 수 있도록 해보려고 하고요. 이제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많이 다가갈 수 있게 최대한 영상 올릴 수 있을 때 제가 좀, 아, 오늘 퇴근했는데 힘이 넘친다 이럴 때 한 번씩 영상 올리도록 할 테니까 다시 봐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화이팅입니다. 다들. 나도 화이팅. <laughs> 아유, 미안하다. 내가 이거 정리하느라고 너무 늦게 쏴줬다. 오른쪽에서도 나네. 살짝쿵 조진감이 들어요. 아, 쐈는데. 야, 우리 팀 총 사 킬 낸 게 다야? 진짜 실화냐 이건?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건?
어, 저희 유폭이 안 나네. 어, 뭐야? 어, 뭐 어디? 어, 야, 저 위에 있냐? 아, 저 위는 생각도 못했네. 엔진 소리 들었는데 나 저 위는 생각도 못했다. 야, 재밌게 하네. 야, 많다 빠르노.
연막탄 장전 완료.
보이나?
대전차 고폭탄 장전 완료.
안 되나? 아, 들켰다 이거. 휴, 위험했어.
공격이다. 좌표는 브라보 다섯 파괴해라. 브라보 다섯, 알겠다. 사격 개시.
야, 그걸 졌어? 선빵 때리고? 음. 어? 아, 이게 유폭이 안 나? 조금 오반데.
아이, 튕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까비. 재장전 만렙이었으면 이겼다. 아니 근데 엠포에이쓰리야 너는 왜 안 쐈냐? 아 진짜 너는 아유 진짜 왜 그러냐? 문제가 많아. 아니 팀 절반이 빵킬로 나가는 게. 벌써 나갔으면 얌전히 죽어야겠지. 아씨 타이밍. 킹이 뭔가 조금씩 치... 오, 오, 오? 개꿀? 오비나 그거 맞냐? 형은 잘 모르겠다. 얼라? 어, 잡았으면 됐고. 야, 쉬씨. 저거는 씨. 어이, 저게 유폭이 안 나? 왜? 도탄이요? 나이스. 이기기 힘드네요, 거. 이스라엘 할 때마다 왜 이렇게 힘들게 이기는 것 같냐. 짜짜루?
Oh my god.
대전차 공폭탄 장전 완료.
What? 아, 엠육이. 어, 아닌데, 맞는데? 얘한테 죽은 거 아니야?
목표 달성 완료.
자주포 버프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음, 맞아.